오늘은 강진 마량에서 에이스호를 타고 한치 낚시를 왔는데, 그동안 뭐 유튜브 그 전에 올렸던 외줄 낚시가 아닌 뭐 한치를 잡는 방법이 크게 선상에서 잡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겠죠. 첫 번째는 지금까지 영상 올려드렸던 외줄 낚시로 뭐 에기를 10개 이상의 에기를 달고 한치를 잡는 외줄 낚시가 있고, 갈치대, 갈치 장비를 이용해서 이렇게 오늘은 일반 뭐 쭈꾸미 낚시도 되고, 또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모리 대는 이 팁런대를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팁런대에 또는 이런 스피닝을 달고, 또는 뭐 쭈꾸미 대, 또 전용대가 나오긴 하지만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쭈꾸미 대에 소형 전동릴을 달고 이카메탈, 하나는 이카메탈, 하나는 오모리 채비를 해놓고 하는 이런 낚시를 오늘은 왔습니다. 자, 외줄 낚시는 굉장히 편한데 얘는 많이 움직여줘야 조과 차이가 많이 나는 낚시죠. 그래서 손이 많이 가는 낚시. 외줄 낚시는 조금 어떻게 보면 좀 정적인 낚시라고 하면 얘는 좀 약간 동적인 낚시라고 말할 수 있겠죠. 계속 액션을 줘야 되니까. 그래서 오늘은 강진 마량의 뉴 에이스호를 타고 지금 저녁을 먹고 지금 시간이 8시 정도 됐습니다. 8시. 바람이 좀 불고 오늘 기상은 그렇게 좋은 기상은 아닙니다만은 뭐 그렇게 나쁘지도 않은 기상이에요. 네, 바람이 조금 있는 상태고, 딱 하나 지금 어제가 보름입니다. 보름. 어제 그제 토요일 보름? 월명이죠, 월명. 그래서 지금 어제 같은 경우에도 선장님 말씀은 집어가 40m 정도에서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집어층이 높진 않죠, 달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뭐 하늘도 쾌청하고 달은 어딘가에 있겠죠? 달도 밝을 거라고 뭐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지금 노활량 선수가 있고 왼쪽에 대물 선수가 있어요. 노활량 선수가 오징어 3마리 현재 스코어. 그 다음 대물이가 잡았냐?
잡았다 놓쳤어.
아유, 그럼 감점인지 알지?
네?
그 다음 저쪽에 대물 옆에 지금 간산매님이 좀 전에 대포를 잡고, 대포. 요 정도? 한 요 정도? 배에서 지금 낱마디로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낮부터 해가 지기 전부터 따복따복 지금 배에서 지금 나오고 있어요. 뭐 바닥권에서 낚이긴 하지만, 자, 오늘 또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우, 잡았어? 아, 오늘은 나는 쉬엄쉬엄 할 거야.
이제 곧 금어기가 7월 한 달 갈치 금어기 끝나죠. 그럼 이제 주구장창 이제 한 놈만 패야죠. 이놈 새끼들. 우선 그전에는 오늘이 지금 한치가 마지막이 될지 기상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지금 뭐 이틀 후, 3일 후에 지금 태풍도 온다고 하고, 주말, 이번 주 주말, 다음 주 초까지는 뭐 기상이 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치를 몇 번 더 갔으면 하면 좋겠지만, 지금 기상이 또 8월 1일 날 갈치 대회가 있죠. 미도피싱랩, 청양피싱에서. 그래서 출조를 한다고 하면 한 번 더, 아니면 바로 없이 그냥 갈치만, 그런 일정이 될 것 같습니다. 올해 갈치 한치 낚시를 와서 갈치를 말하기는 좀 그렇긴 하지만 올해 한 갈치 조황도 틀림없이 괜찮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 전에 결과들을 기록을 보면 올해도 기대가 되는 한 해입니다. 한치를 와서 갈치 생각을 하고 있으니 한치가 물어? 지금 낚시를 시작한 지 1시간도 채 안 됐습니다. 그래, 월명에 비하면 어제도 뭐 조과가 좋습니다. 뭐 자리 편찬이 있긴 있다고는 하지만 월명 치고는 조과가 좋아요. 오늘도 지금 낮부터 따복따복 여기저기 앞뒤 중간 상관없이 앞뒤 순간 않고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따복따복. 손이 많이 가는 낚시. 손이 안 가면 안 나오는 낚시. 에이나.
어제와 마찬가지로 어구는 거의 튀지 않습니다. 40에서 35 사이에서 나오고 있으니까요. 네, 계속 그쪽 탐색해 보십시오.
그럼 나는 히트.
그거 아니었어요?
뭐라고? 한치가 날라다니다, 날라다녀.
나르는 한치.
여기도 다 걸려, 다 걸려.
40.
아니,
히트. 히트.
올라주시려고 그러세요?
40.
다시,
다시! 와, 이거 딱 스테이 하니까 우렁이네.
다시!
다시! 연속 2차!
아가야. 히트.
진짜요? 와, 스테이 꼬리.
작아, 작아, 작아. 대물아, 작다, 작아. 이거 작아, 너무 작은데? 와, 나. 와, 와, 나. 아. 요거 봤어? 너 이거 좀 봐줘.
애기만 하네요.
야, 이거 너무 이쁘다. 내가 너무 이쁘지 않냐?
귀엽네요.
자, 너는 잘 가. 내가 너는 차마 못 잡겠다. 빠빠이. 오, 좋다.
38!
38! 뭐 하는 거 아니야?
거치도 물어본다. 35.
손이 많이 가는 낚시 힘드네, 힘들어. 또 얘도 왔어. 야야. 야야.
몇 마리 걸었어, 지금? 한치 한 마리 빠져.
왜? 40.
다시! 다시! 다시!
40. 40.
다시! 좋다, 좋아, 경우죠. 오징어야, 한치요.
40.
다시!
사시!
다시! 와, 씨알 좋다!
으쌰! 자, 지금 시간이 한 10시 반 정도 된 것 같습니다. 달도 뭐 휘영청 떠 있습니다. 휘영청. 굉장히 밝아요. 달 아래쪽이 뻔합니다. 그런데도 한치가 많긴 많아요. 계속 따복따복 따복따복 나오고 있습니다. 뭐 연타도 나오고, 이카메탈은 확실히 입질이 덜하고 오모리 채배만 물어요. 아까 두 마리를 잡긴 했지만 그래도 비율이 오모리 훨씬 더 높습니다.
다시!
사시!
예, 알겠습니다.
야, 크다, 커. 커, 커, 커.
아, 빠졌네, 또. 아, 또 빠졌네, 씨.
야, 큰 거일수록 더 천천히 올려야지. 나한테 와라.
다시!
사시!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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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지금 시간이 11시, 12시 정도 된 것 같습니다. 크게 고기 한치는 부상하지 않고 40m 전후에서 지금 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그쪽에서 올라오질 않아요. 이제 그게 달의 월명 영향이 되겠죠. 아, 안 떠올라요. 달이 그만큼 밝아서 지부가 되질 않습니다. 대신 이 와중에도 40m에서는 뭐 많은 마리수는 아니지만 그래도 꾸준히 입질은 들어옵니다. 대체로 뭐 오늘은 오모리보다는, 아니 한 이카보다는 오모리, 또 일반 에기보다는 삼봉이 훨씬 더 입질 받을 확률이 높습니다. 저도 지금 처음에는 에기를 쓰다가, 일반 에기를 쓰다가 지금은 삼봉을 색깔을 바꿔가면서 쓰고 있어요. 바람도 시원하게 불지만 그래도 코끝에는 땀이 송골송골. 그래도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달이 오늘따라 밉지만 그래도 더 예뻐요. 달. 달, 달, 무슨 달, 쟁반같이 둥근 달. 45레기.
다시. 나이스.
와, 연타. 40.
다시.
40!
오늘이 월명이라 입질이 시원시원하게 펀치를 날리는 게 아닙니다. 극도로 예민한 것 같아요. 예민한 입질. 그러니까 입질이 들어왔다가도 챔질을 강력하게 하고 뭐 올려도 빠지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다반사. 빠진 것이 그만큼 많은 날. 한치도 뜨질 않고 계속 40m권에서 올라오질 않아요.
40!
나도 40. 우씨.
몇 메다예요?
40.
40! 몇 메다예요? 40!
이 오모리를 출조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저같이 안전고리를 다 준비를 하고 오시길 바랍니다. 조금 전에 또 뒤편에 한 분이 로드를 빠뜨렸다가 옆에 사람 얘기에 걸려서 올라왔어요. 근데 이 날을 새면서 하는 낚시라, 새벽까지 하는 낚시라 새벽에는 나도 모르게 이 양손의 악력이 좀 떨어집니다. 그래서 캐스팅을 하다가도 낚싯대를 통째로 그냥 던지는 경우도 있죠. 옛날 우리 팝핑 할 때도 그랬는데 그런 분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이 아니고 꼭 이 안전고리를 로드에 장착을 해서 이 비싼 장비를 수장하시면 안 되겠죠.
한치다.
자, 지금 시간이 2시 정도 됐습니다. 2시. 오늘 철수는 뭐 4시까지 하고 철수를 한다고 하니까 앞으로 2시간 남았죠. 따복따복 배에서 큰 피딩은 없이 따복따복 뜸하다가 한 마리씩 나오고 뜸하다가 한 마리씩 나오고 그러고 있습니다. 재미있게 손맛 보고 맛있게 먹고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쳐야 되겠습니다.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한치가 부상을 하지 않고 40m 권에서 계속 처음부터 끝까지 지금까지 낱마리로 계속 입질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집어가 달이 밝으니까 집어가 되질 않습니다. 깊은 곳에서 나오질 않고 뜨질 않고, 그러니까 온 바다에 펼쳐져 있는 거죠. 집어가 한 곳으로 몰리지 않고. 그래도 긍정적인 건 한치는 많다는 거. 자, 그러면 다음 주에나 기상을 보고 한치 외주를 마지막으로 한번 넣어보거나 아니면 갈치 대회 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월 1일 미도피싱랩 갈치 대회 재밌게 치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무튼 간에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